네, 안녕하십니까. 뷰티계 엑스파일 창원장입니다. 많이들 기다리셨죠? 결과물이 나왔습니다. 어, 보십시오. 이렇게 짜잔. 음, 전체적인 게 이제 뭐 드라이를 해서가 아니라 머리를 말렸는데 유연기적인 부분과 어, 형태, 틀, 고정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모델분이 굉장히 좀 약간 얼굴이 작은데 앞 라인, 페이스 라인은 모발 양이 적어서 풀 백을 내는 굉장히 좀 적절했던 것 같아요. 그런 뭐 스타일적인 거나 타이밍에. 그리고 어, 다음에는 이제 컬러를 하신데 컬러는 제가 유행하는 스타일로 버건디 컬러로 제가 이제 한번 해드릴게요. 그때 오시고요. 어, 오늘 스타일이 좀 이미지가 어때요? 봤을 때?
발랄해 보이고 좋아요.
그쵸? 굉장히 발랄하죠. 이렇게 뭐 영상 이게 저희하고 이제 이 모델분하고 저하고 이제 뭐 짜고 치기 이게 아니라 저희 이제 감상과 그 다음에 감수성을 이렇게 보여준 거고요.
어려 보이고.
모델분은 오늘 제가 시술한 거에 좀 감상하셨죠?
네.
어, 결과에 대해서는 좀 감동하셨어요?
네.
어, 저 이렇게 보시면 저는 이제 거짓말 안 하고요. 근데 여기 이제 들어가는 게 뭐 트리트먼트나 이거는 굉장히 많은데 그거는 저만의 이제 노하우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델분 머리 스타일 한번 찍고 멘트는 한 번만 해주세요. 스타일, 스타일 한번 딱 찍어줘요. 어떻게 나왔는가 봐야 되니까 어, 스타일만 뺑 돌아가면서 입체적으로 쓰리디로 딱 쭉쭉쭉쭉쭉쭉. 음, 됐어. 다시 저쪽으로. 자, 거울 한번 찍어주고요. 거울 딱 보이는 거 정면으로. 음, 그죠? 정면이 이뻐요. 정면이. 정면이 이뻐요. 자, 이렇게 좀 발랄해졌죠. 어, 이제 됐어요. 이제 이걸 보고 계신 분들은 스타일 뭐 저희 미용실 가면 당연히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집에서 홈 케어가 있어요. 홈 케어를 어떻게 하시냐? 여기에 맞는 적절한 트리트먼트를 일단 쓰셔야 되고요.
저 안 썼어요.
그 다음에 두 번째는 스타일이 안 된다고 해서 무조건 드라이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요령을 제가 가르쳐 드릴 거예요. 여기를 기점으로, 여기 보시면 눈 서로 관자놀이 기점으로 섹션을 이렇게 나눕니다. 손 한번 나눠보세요. 손으로. 그렇죠. 나눴죠? 어, 나눠서 이 손은 밑에 머리, 이거, 이거는 윗머리. 그렇죠. 이거는 앞으로 포.
이렇게요?
어, 그렇죠. 이렇게 꽈면 되고요. 됐어요. 이렇게 꼬으면 말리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뒤로, 뒤로. 그렇죠. 이게 레시피입니다, 지금. 그리고 스타일적인 거 이렇게 했으면 요렇게 꽈고 앞으로 했기 때문에 틀어 헤치면 자연스럽게 뻗침과 들어간 게 있거든요. in과 아웃이, 그러니까 뻗치고 들어간 게 같이 결과물이 나옵니다. 여기 보십시오. 여기, 여기 이렇게 지금 여기 한 거, 그거 한번 봐주세요. 자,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나온다는 거 굉장하시죠? 자, 이걸 보신 분들은 굉장한 혜택을 받으신 겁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걸 알찬 걸 준비하고 있을 테니까 이 뷰티계 엑스파일 어, 창원장님을 잊지 말고 기대해 주십시오. 다음에는 더 알찬 걸로 제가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 이상 뷰티바이 엑스파일 창원장이었습니다. 끝.